안녕하세요. 어쩌다 농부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아이는 이름이 굉장히 많은 아이예요. 화은용, 천국의 계단, 또 대운용, 또 악마의 발 등뼈, 악마의 발톱이 아니라 악마의 등뼈, 이렇게 구불구불 굽은 모양이 있어서 그러나 봐요. 이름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불리고 있는 이 아이인데 제가 다른 식물들을 구경하다가 너무 특이하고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공부도 안 하고 그러게 세상에 얘가 식물인 줄 알고 다육식물과인데 그냥 이런 관엽식물인 줄 알고 이렇게 한 포트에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두 포트로 나누면서 심고 나서 바보같이 물을 듬뿍 주고 또 분무를 해주었어요. 이렇게. 그랬더니 이파리가 갑자기 쫙 오그라들면서 후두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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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날부터 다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왜 그러지 하고서 이제 얼른 인터넷을 봤어요. 그랬더니 세상에 이 아이가 천국의 계단이라고 딱 나와 있는데 다육이과예요. 그래서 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아이인데, 그리고 잎사귀에도 물을 주면 안 되는데 근데 주었던 거예요. 완전히 무지함의 극치였어요. 그래갖고 다 떨어진 아이인데 어머, 신기하게도 이렇게 세상에 새 이파리들이 나오고 있어요. 얘네들 죽으면 어떡하나 했더니 이렇게 새 이파리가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이 아이의 하나, 다행히도 얘가 딱 스프레이 뿌리는 순간 오그라들길래 이 아이는 안 줬어요. 그랬더니 그나마 이렇게 오그라들다가 말아서 이 아이는 이렇게 돼 있고, 얘는 다 떨어져서 완전히 앙상한 등뼈만 남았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<laughs> 잎들이 이렇게 올라오네요. 예쁘게. 주인 잘못 만나서 완전히 죽을 뻔했는데, 그래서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찍게 됐고, 이 아이는 그냥 물꽂이도 괜찮고 그냥 바로 흙에 그냥 심어도 뿌리가 난대요. 그리고 이 잎사귀 빛은 햇빛을 받는 만큼, 햇빛을 많이 받으면 붉은 색이 나고 햇빛을 적게 받으면 초록초록해지고, 그리고 추위만 약하기 때문에 추위만 조심하면 이렇게 새로운 식물을 또 키울 수가 있겠더라고요. 은근히 매력이 있어요. 얘도 이렇게 새 이파리가 계속 나고, 제가 인터넷을 찾아보다 보니까 어느 분 한 십몇 년, 20년 그렇게 키우신 분이 있어요. 화원 농장주 분이신데 이 줄기가 완전히 나무처럼 막 완전히 굵어갖고 구불구불구불하게 이렇게 있는데 너무 멋있어요. 근데 그분은 겨울이라 그랬는지 이파리 하나도 없이 다 떨어졌어요. 이파리가 다 떨어졌는데도 그게 다시 봄에 새로 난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시면서 여유 있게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이파리 없는 것도 나름 멋있더라고요. 보니까. 저같이 실수하지 마시고 잘 키우시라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답니다. 특이한 다육이과 식물, 천국의 계단, 화운용, 대운용, 악마의 등뼈, 이름이 많은 이 아이도 한번 관심 가지시고 한번들 키워보시라고. 이렇게 찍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